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가정법 현재와 과거를 설명을 했었는데요. 가정법이 뭐라고 했을까요? 앞으로의 일어날 일에 대한 예측이나 아니면 바램들, 이후에 일어날 일들, 그것에 대해서 예상하거나 아니면 마음속으로 바라거나 이런 것들을 가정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정법 현재라는 것은 미래에 대한 예측이나 바램이었고요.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현재에 대한 예측이나 바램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배울 가정법 과거 완료는요. 과거의 예측이나 바램을 의미합니다. 가정법이라는 게 그 바램보다 한 단계 앞선 과거 느낌 형태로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과거는 과거 완료 형태로 표현합니다. 예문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If I have enough money, I can buy the car. 만약에 내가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그 차를 살 수 있을 거야. 미래에 대한 바램이 지금 담겨져 있는 내용이에요. 가정법 현재는요. 가정법 과거를 보면요. If I had enough money, I could buy the car. 만약에 내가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면 난 그 차를 살 수 있을 건데, 위의 가정법 현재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반면에 밑에의 가정법 과거는요. 현재 내가 그러지 못한다는 것에 대한 현실에 반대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게 가정법 과거랑 현재의 차이예요. 자, 현재에서는요. 내가 가지게 된다면 현재형을 썼어요. Have. 그리고 I can 조동사도 현재형 형태 그대로 왔고요. 가정법 과거는 과거 시제 왔죠. If I had 나왔고요. Can이 아니고 과거인 could 왔어요. 그런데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것은 자, 여기서 현재, 과거, 지금 have, had, 그 다음 과거 완료 형태가 와야 된다고 그랬죠? 과거보다 더 과거라는 게 뭐라고 그랬죠? Had pp가 와야 합니다. 우리 have 동사 pp는 들어봤죠? Have 동사 pp라는 것은 과거에 속해요. 과거 형태로 뭐뭐 했다라는 표현이 뭐뭐 한 적 있다, 해왔다, 해놨다 뭐 이런 형태의 느낌으로 약간의 뉘앙스가 바뀌는 건데 어쨌든 have pp라는 것은 과거에 속하고요. 과거보다 그 이전의 과거, 그러니까 과거의 과거죠. 그것은 have가 아니라 이 have를 더 과거 형태로 해서 had pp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이 if I 다음에 had pp인 had had가 돼야 돼요. 똑같은 게 두 개였네요. 얘는 앞에 있는 거는 have 동사 pp를 만들어주는 형태를 갖춰주는 거고 뒤에 있는 것이 가지고 있다 have 일반 동사로 쓰이는 그 have의 과거 분사형이에요.
뜻은요. 만약에 내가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과거 느낌으로 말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뒤에도요. 자, 가정법 과거에는 can의 과거엔 could 왔었죠. 가정법에서는 조동사 형태가 뭐뭐 할 수 있을 건데, 할 수 있었을 건데, can 느낌이 오든지 또는 할 건데, 뭐뭐 이었을 건데 이런 느낌으로 will이나 would 느낌이 많이 와요. 조동사라는 것이 can 다음에 can의 과거는 could이지만 could 자체가 그것의 과거 완료형은 없어요. 그때는요. Can의 과거 could 적고 나서요. 그 뒤에 조동사들은 과거 형태를 더 뉘앙스를 품게 하려면은 뒤에다 동사 원형이 아니라 그 동사 원형 대신에 have 동사 pp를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could 뒤에 buy의 have pp인 have bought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었을 건데 라는 표현이 뒷부분이 이어집니다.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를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자, 가정법 과거죠. If I were you, I wouldn't make the mistake. 만약에 내가 너라면 나는 그 실수를 하지 않을 건데. 현재에 대한 가정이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시제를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동사 I의 과거는 am의 과거, I 비동사 am의 과거는 was지만은 가정법을 쓸 때는 were로 바꿔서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I were you가 됐어요. 그리고 을은 뭐뭐 안 할 건데 will 과거 would에다 not을 붙인 형태죠. 과거 완료로 바꿀 거예요. 그럼 한국말의 뜻은 어떻게 되죠? 만약에 내가 너였더라면 나는 그 실수 안 했을 건데 과거의 상황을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쓴다고 그랬죠? If I 다음에는 어떻게 들어갈까요? 자, 가정법 과거에서 were이 사용됐죠. 비동사의 과거가 사용됐어요. 그러면 여기는 과거보다 더 과거인 had pp가 쓰여야 되죠. 과거보다 이전의 과거 had pp가 쓰인다면요. If I 다음에 had와 been이 쓰여야겠죠. 비동사의 pp 형태, 비동사 과거 분사 형태가 been이죠. Had been이에요. 한국어 뜻은 만약에 내가 너였더라면, 그 다음 뒤에는요. I 다음요. 조동사는 will 다음에 그 과거 형태인 would 다음에는요. 과거 더 이상의 과거 완료라는 게 없어요. 그럴 때는요. 우선은 조동사의 과거 느낌 그대로 와주고요.
그 조동사의 뒤에 원래는 동사 원형이 오죠. 그래서 가정법 과거에서도 을은 make가 왔어요. 그런데 여기 가정법 과거 완료는 그보다 한 단계 더 과거의 느낌을 써야겠죠. 그럴 때는요. 조동사의 과거 느낌 뒤에다 have 동사 pp, 동사 원형이 아닌 그 앞선 과거 느낌인 have 동사 pp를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을은 뒤에 have made를 써서요. 조동사 과거의 느낌을 한 번 더 앞선 과거의 느낌으로 살려준 거예요. 그래서 전체 문장이요. If I had been you, I wouldn't have made the mistake가 돼요. 마지막으로 가정법 과거 완료 예문 하나 더 볼까요? If I studied English harder, I could have made many foreign friends. 만약에 내가 영어를 좀 더 열심히 공부했었더라면 나는 많은 외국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을 건데. 영어 열심히 공부하면 훨씬 더 많은 다양한 문화적인 경험과 많은 다양한 친구들을 사귈 수 있겠죠. 오늘 가정법 과거 완료를 했고요. 다음에는 if가, 가정법에서 if가 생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략이 되면서 뭔가 약간의 변화가 있는 구조가 되는데 그것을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